강민경 유튜브에서 강민경이 추천했다는
아, 근데 강민경이 먹었던 거는 딴 거 같아.
프랑스 위스키.
윙트라바간잔가?
아, 그래도 같은 그 라인이라고 해야 되나? 이름이 뭐라 그랬지?
같은 증류소. 미쉘쿠브어.
미쉘쿠브어.
쭈루메유즈. 식전주로 쭈루메유즈.
내가 좋아하는 거.
시원하게. 상큼하게. 이거는 미쉘쿠브어 오버에이지드CS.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쁜데? 삼각이 아니고 약간 둥글둥글한 사각병에.
약간 어, 각지지 않았어.
아, 근데 이게 라벨이 진짜 이쁘게 붙여있다. 그래서 삼각형 같네, 앞에서 보면.
너무 예쁘다, 라벨이. 라벨지가.
아, 그때 어디서 봤던 것 같다. 진짜 코르크라고 와인처럼. 너무 불편하긴 하다 좀. 그 감성이 없네.
소리가 안 나네. 그니까.
뽕뽕 감성이 없어. 여튼 뽕 타입고요. 또 없어졌어. 덜렁거리던 게. 들어갔나? 아, 저건가 보다.
버려, 오빠 그거 한 잔.
잠깐만. 진짜 와인식 코르크네. 미쉘쿠브어라고 적혀있고 위스키스라고 적혀있네. 프랑스 감성인 건 좋은데, 와인 감성인 건 좋은데 약간 솔직히 불편하다.
그니까.
다른 거 그렇다 쳐도 이거 첫 위스키로 산 사람들은 그럼 뚜껑이 <laughs> 저걸로 그냥 껴야 되나?
어떻게 보관해?
진짜 진짜 와인 같다. 그리고 향이 되게 사탕 같은 냄새 나는데 되게 셰리긴 한데 되게 냄새는 진짜 와인에다가 와인 향에 약간 사탕 냄새가 되게 나는 것 같아. 달달한. 맡아볼래, 자기?
응. 그 약간 말들이 먹는 그런 각설탕 같은 거 있잖아.
그 졸인 거 약간 흑설탕 졸인 거.
어어어, 설탕 쪽, 어어어, 그 냄새.
마셔보겠습니다. 음, 맛있다. 완전 쉐리네. 아, 근데 CS 이게 CS에 52도인데 와, 52도로는 잘 안 느껴지네요.
위스키 중에
이게 와, 엄청 목 넘김도 막 너무 부드럽고, 그러니까 약간 맛은 쉐리긴 한데 되게 목 넘김 좋은 blended 위스키 같아요. 일단 첫 입은 되게 맛있었어.
마셨던 위스키 중에 당연히 같은 맛은 아니겠지만 좀 궤가 비슷하다고 해야 되나? 그런 위스키가 있어?
딱 떠오르는 게 그 글렌파클라스 105, 글렌파클라스 105, 그게 살짝 그거보다는 좀 약간 근데 그거 못지않게 피니시도 길어. 진짜 와인 그 느낌 난다. 그 뭐라 그러지? 떫은 맛, 탄닌? 탄닌감? 글렌파클라스 105랑 처음엔 약간 비슷한데 확실히 피니시는 그 글렌파클라스 105라든지 그다음에 아란 쉐리 이런 거 확실히 뒤가 묵직하고 피니시도 길고 여운이 긴데 이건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꽤 피니시도 있고 이제 뽕 따 했는데 이게 52도인데 와 진짜 무슨 blended 위스키 같아요. 진짜 뭔가 과하지 않은 진짜 와인 한 잔 마시는 느낌? 약간 도수 있는? 음. 진짜 묘하다.
진짜 묘한데? 맛있네요. 이거 샷으로 먹어도 맛있겠다. 샷으로.
음. 근데 비싸서 샷으로 먹긴 아깝다.
아, 비쌌어. 이게 비쌌어요.
얼마였더라? 20 얼마였더라?
동부마트에서 샀는데 28만 원.
아, 비싸다.
캔디드 몰트가 할인했었어요. 23만 9천 원? 근데 저는 그것도 도수가 나쁘진 않았는데 이게 CS라고 적혀 있어서 이왕 먹는 거 CS를 먹자. 근데 인트라바간자는 없었어요. 캔디드 몰트도 다음에 한번 기회 되면은 구입해서 먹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거기 진짜 웃겼던 게 강민경이 유튜브에서 말했던 거 캡처해가지고 거기에 다 붙여놓고 팔던데. 그래서 거기 사러 온 사람들도 다 보면서 어, 강민경 위스키다. 그냥 강민경 위스키로 불리던데.
싱글 몰트 셰리 위스키를 먹는 그런 강력한 꾸덕함이라든지 그런 달콤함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건 조금 덜한 것 같아요. 도수는 그렇게 낮진 않은 것 같은데 물론 이제 50 초반이니까 엄청 높은 것도 아니지만 CS에 비하면 근데 뭔가 진짜 와인스러움에 좀 더 치중돼 있어서 약간 블라인드 테스트 하면은 약간 고도수 와인으로도 착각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음.
한 잔을 더 따라 보겠습니다. 투다리 닭산적 이거 맛있습니다. 스카치 말고 제3세계 위스키를 최근에 인도 거 뭐였더라? 폴존 먹고 아 그거 진짜 맛있었어 그것도. 그 다음에 이거 프랑스 건데 또 맛있네요.
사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추천한다, 안 한다?
총평?
응, 응.
저는 추천합니다. 추천해요. 이거 미쉘쿠브어 진짜 저도 강민경 씨가 먹고 얘기하고 그런 거 듣고 너무 궁금하고 유튜브에서도 한참 좀 붐이었어서
아, 진짜?
진짜 궁금했는데 마침 동부마트에 딱 있길래 보통 리커샵에도 막 그렇게 막 이게 여유롭게 팔고 그런 것 같진 않아서
동부마트 대단하다니까. 응.
저는 다른 라인도 한 번쯤은 또 살 것 같기도 해요. 목 넘김도 좋고 부드럽고 쉐리 향도 정확히 느껴지고 뭔가 묵직한 것 같으면서도 부드럽고 알코올 부주도 없고 맛있게 잠을 잘 넘어가는 그 위스키 오히려 초심자 CS인데도 위린이들이 마셨을 때 거부감 없이 목 따가움도 없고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근데, 그럴 것 같아. 걸로.
그러면 좋은 밤 보내시고 모두. 이거 아니야? 아니랍니다, 와이프가. 슝. 뭐 100명, 구독자 100명이 넘어가고
구독자 100명 돼서 축하하려고 케이크 한 거야.
생일이나 이런 건 아니고.